팬시가 오는 4월 11일 오후 6시에 AMA 세션을 온라인을 통해 개최한다는 소식인데요. 팬시는 컨텐츠와 블록체인 기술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소통과 가치 교환의 형태를 제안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AMA 세션에서는 블록체인 환경에서 AI 솔루션을 활용해 소셜 플랫폼을 연결하는 서비스 제공 계획을 비롯해 앞으로의 토큰 로드맵과 커뮤니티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 참여자와의 교류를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팬시팀은 이를 통해 프로젝트의 핵심 가치와 목표를 명확히 하고 투명성과 신뢰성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번 AMA 세션은 텔레그램을 통해 진행되며 팬시의 이동호 대표가 직접 참여해 유저들과 소통할 예정이고, 약 1시간 동안 진행될 이번 세션은 사전 질문 양식을 통해 누구나 질문에 참여할 수 있으며 참가자들을 위한 코인 airdrop 이벤트 등 다양한 혜택도 제공하겠다고 했는데요. 이번 AMA는 국내외 다양한 관심사를 가진 참여자들이 모일 것으로 예상되며 팬시 커뮤니티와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 프로젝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향후 발전 방향에 대한 통찰을 공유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며, 팬시의 이동호 대표는 이번 AMA를 통해 팬시와 투자자들 간의 다양한 접점을 마련하고 투명하고 적극적인 소통을 지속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코인 이슈가 궁금하다면 유튜브에 코인데스크를 검색해주세요.